자, 선생님 핸드폰에 저장 용량이 없어가지고 꺼졌었어요. 다시 시작할게요. 자, 어쨌든 appear, think 처럼 이렇게 뒤에 목적어가 못 오는 애들이 있다. 이런 얘기 했었지. 이거는 왜 수동이 안 되냐면 봐봐. 우리 수동태 만들 때 주어, 동사, 목적어 쓰고서 이거랑 이거랑 자리 바꾸고 이렇게 해서 수동태 안 되죠. 갈 목적어가 없는데, 주어 자리에 갈 목적어가 없는데 어떻게 만들겠어요. 그래서 만들 수 없어요. 어쨌든 우리 음식이 나타날 때를 모르고 can see no consistent schedule, 어떤 일정한 스케줄이 없음을 볼 수 있어. 그러니까 스케줄이 랜덤이라는 얘기겠죠? 일정한 스케줄이 없을 때 may experience, 아마 경험할지도 몰라, distress를. distress는 스트레스예요. 다음 we can provide, 우리는 제공할 수 있습니다. A sense of control, 통제하는 느낌. by ing ensuring 함으로써요. 뭐 함으로써? 보장함으로써. That 이하를 보장할 거예요. 우리 동물들의 환경이 주어지? 그러니까 predictable, 예측 가능하다는 걸 보장해 줌으로써 아이들한테 통제하는 감각을 줄 수 있대요. 여기서 중요한 건 consistent, predictable, 그리고 control 하는 힘. 이런 단어들이 중요하지, 지금. 이 중에서 predict가 빈칸으로 나왔던 거지. 사실 컨트롤이 나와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consistent가 나왔어도 이상하지 않았을 거고. 그 다음 there is always water. 항상 물이 있어야 돼. 근데 어떤 물인데? 이용 가능한 물. 그리고 항상 in the same place. 똑같은 자리에 있어야 된대. There is 있다. 뭐가 있다? Always food. 항상 음식이 있다. When we get up in the morning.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리고 after our evening walk. 저녁에 산책한 후에 항상 음식이 있다. 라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 there will be always 하, 아, there will always be, 항상 있을 거래. A time and place, 시간과 장소가 있을 거래. 뭐 할? eliminate, 제거할. 제거하는 거 아마 배설하는 걸 거야. 그래서 배설할 시간과 장소가 항상 정해져 있어야 돼요. Without 없이, 뭐 없이? 이거 have to인데 without이 뒤에 ing가 붙어야 되죠. 왜? 여기 명사 자리잖아. 얘 전치사니까, 그지? 그래서 have to, 해야만 하는 거 없이, 뭘 hold things in, 안에다가 넣어놓고 참는 거 없이 to the point of, 뭐 할 정도까지? discomfort, 불편할 정도까지. 애들이 불편할 때까지 화장실 참을 필요 없이 언제든 가서, 언제나 자기가 가는 장소에 가서 배설할 수 있어야 돼요. Human companion, 인간 집사들은요, can display, 전시할 수 있습니다. 보여줄 수 있습니다. Consistent, 지속적인 emotional support, 감정적인 지지를요. Rather than, 뭐라기보다는 요거라기보다는 이렇게 가야지. 그래서 one moment에는 사랑을 제공했다가 다음 순간에는 사랑을 참고 있는 그런 거보다는 항상 지속적인 감정 support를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 when animals know, 동물들이 알 때 what to expect를, 자, 의문사에다가 to 부정사 붙이면요, 의문사를 뭐 할지 이렇게 해석하면 되지. What to expect, 무엇을 기대할지 알 때 그들은 feel, 느낄 수 있어요. More confident and calm. 더 자신감 있고 더 차분할 수 있대. 좋은 거지. 그래서 애들한테 뭘 줘라? 컨트롤을 줘라. 이건 어떻게 줄 수 있냐고? Consistently, predictably 하게 음식, 물, 화장실, 사랑 이런 거를 제공하면 컨트롤을 줄 수 있대. 그럼 애들이 어떻게 진다? Confident, calm, 행복해진다. 이런 얘기였습니다. 네. 자, 주제는요. 동물에게 뭐 필수적인 거를 뭔지 생각하라고 컨트롤을 줘야 한다고. 그지? 필수적인 건 컨트롤이었으니까 predictably하게, consistently 하게 줘라. 이런 얘기였습니다. 그죠? 자, 반려동물 얘기였고요. 반려동물 한번 보고 31번은 끝.